세홍이가 소개하는 세종시문화관광재단의 어린이날 특별 프로그램. 첫 번째 공연 소식, 어린이날 특별공연 어둑시니가 5월 4일과 5월 5일 양일간 오전 11시, 오후 2시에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. 세종문화예술회관 전시실에서 열린다고 하네요. 두 번째 공연 소식, 폴리와 폴라의 우당탕탕 하룻밤 상상여행을 함께 떠나볼까요? 뮤지컬 폴리팝이 세종예술의 전당에서 어린이날인 5월 5일 오전 11시, 오후 2시, 오후 4시 세 차례에 걸쳐 진행됩니다. 다음으로는 행사 소식입니다. 세종문화관광재단의 첫 투어 프로그램 세종 어린이날 키즈투어가 열립니다. 세종시 어린이들과 신나는 여행을 떠납니다. 마지막으로 전시 소식입니다. 세종의 정원과 호수로 상상력을 자극하는 체험형 전시 반짝반짝 세종별 2 5월 3일부터 6월 8일까지 박연문화관 전시실에서 열립니다.